예, 우리가 진짜 이 복음을 들은 것이 얼마나 이게 감사한 것인지, 우리가 진짜를 알면은 가짜는 그냥 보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진짜를 모르니까 늘 가짜에 속는 인생. 이번 주 우리 경기 동부 노회 메시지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사람들이 진짜를 본 적이 없으니까, 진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으니까 막 사이비, 이단 이런 데 빠져가지고 거기서 나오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복음을 드린 게 얼마나 감사한지. 예, 근데 사실적으로 이걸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예, 나의 복음으로 완전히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나의 복음으로 분명히 줬는데 나의 복음으로 안 누려지는 것은 왜 안 누려질까? 예. 내 속에, 예, 정말 견고한 진이 딱 이 복음을 누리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죠? 예. 예. 이것부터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죠? 예. 오늘도 우리 강단을 통해서 주셨지만 과거 문제, 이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이 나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이 견고한 진이 완전히 무너지고 모든 캠프의 시작이 여기서부터 됩니다. 그죠? 예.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에 그리스도로 답나지 않으면은 캠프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자꾸 캠프를 할수록 다른 사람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잡고 있는 견고한 진, 예. 나를 무너뜨리는 이 사단의 전략이 하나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죠? 예. 예. 주인 인정하지 않는 내 모습, 예. 주인을 잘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가보면 인정 잘 안 하고 있는 이 모습. 예. 해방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예. 복음 하는데 따라가 보면은 잘 인도를 못 받고 자기 속인대로 가는 이 모습. 예.
우리 그래서 모든 문제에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고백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죠? 이번 주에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시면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전도도 할 수 있고 또 후대에게 영향을 주려면은 이 첫 번째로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구원을 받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에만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려면 살아있는 동안을 이라는 거는 육신이 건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육신이 우리가 이제 앞으로 120년까지 이렇게 살 것이기 때문에 육신이 건강해야 되는데 육신의 악재 5가지, 예. 고혈압, 고지혈, 당뇨, 술, 담배, 예. 이 5가지 악재를 이제 약 먹을 정도 되는 사람은 약을 먹으면서 관리를 하고 약 안 먹어도 되는 사람은 관리를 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죠? 이게 고혈압, 고지혈, 당뇨 이런 것들은 오랜 시간 동안에 온 겁니다. 그죠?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 식생활 습관, 식생활 습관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이 쌓여서 온 겁니다. 그죠? 잘못된 각인이 계속 뿌리 박혀서 결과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죠? 사실은 이제 술, 담배 이런 부분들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성령 충만 받아서 여기에 해방받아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감정 관리, 감정 관리가 안 되면은 후대들이 도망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이제 영적 관리까지도 해야 된다고 이번 주에 우리에게 메시지로 딱 분명하게 주셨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이게 현장에서 우리가 이거 붙잡고 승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묵상이 쌓이면은 피곤을 묵상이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쌓인 게 없으면은 우리가 삼오늘 또 새벽기도 다 이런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쌓인 게 없으면 피곤해서 바빠서 이상해서 너무 좋아서 뭐 어떤 뭐 이유들이 다 생겨가지고 이걸 못하게 합니다. 그죠? 예, 그런데 쌓이면은 묵상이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묵상이 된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안 알아줘도 정말 알아주지 않는 곳에 나 있는 곳에서 승리를 하려면은 일단은 묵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말씀에 우리가 힘을 의지해야, 말씀 따라가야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나를 따라가는 방법이 하나님 말씀 주신 말씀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될 때 내가 꼭 해야 할 것이 이렇게 딱 보입니다. 그죠? 내가 꼭 해야 할 것. 이번 주 적용입니다. 내가 꼭 해야 할 것. 네, 이거를 안 하면은 이게 거품이 되면 사람 볼 때 하나님 계획이 안 보이고 어느 부분을 살려줘야 될지도 안 보이니까 매 육신적인 이야기만 하다가 이제 집에 와 보니까 이게 참 오늘 복음은 복자도 못 꺼냈네. 그냥 잊어버렸지 뭐 그 사이에. 예. 그래서 사람 볼 때 하나님 계획이 보이고 어느 부분을 이렇게 살려야 될지, 현장 가면 어느 부분을 살려야 될지, 또 예배할 때 말씀이 살아있고 이렇게 하려면 후대에게 뭘 해줘야 할지 이런 게 보이려면은 이 내가 꼭 해야 할 것을 찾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 될 때 우리가 진짜냐 가짜냐, 예. 진짜 예. 전도 운동이 아니라면 다 가짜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시간표 따라 이 진짜로 다 이렇게 진짜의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이 아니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꼭 해야 할 것 중에 하나, 이게 아니면은 과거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우리가 다 그 과거에 다 잡힙니다. 그죠? 상처, 운명으로 이렇게 다 잡혀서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근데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로 답이 완전히 답이 나야 우리가 이 D-Day 캠프도 사실적으로 내 있는 지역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오늘은 기도가 아니고 기도의 능력으로 흑암을 완전히 결박을 해야 오늘 승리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미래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면 살릴 수가 없다. 예, 그래서 나를 살려야 하는데 내 안에 어떤 것이 서물서물 나오는지, 예, 나를 잡아먹는 사단을 잘 살펴야 되는데, 내 사단은 안 보이고 다른 사람 사단만 보인다 이러면은 참 이 전도 운동이 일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먼저 내 사단부터 잘 보여야 됩니다. 그죠? 나에게 역사하는 그 사단. 예. 그래서 매사, 매일, 매사, 주인 고백이 바르게 되어야 우리에게 지금까지 문제답의 핵심은 한마디로 하면은 주인 고백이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with 임마누엘 oneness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주인 고백의 증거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전도 운동이고 DD 캠프입니다. 그죠? 이번 주 본부 강단은 억울한 일 당한 자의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네. 이 성경에도 이 큰 응답 받은 사람들은 거의 고난 속에 있었다. 그래서 특징이, 예, 근데 이 고난이 어느 정도 고난이냐, 특징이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과거의 상처, 이 과거의 상처 이런 부분들도 그냥 놔두면은 이게 꼭 발목을 잡아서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 전하다가 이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위대 뜰에 갇힌 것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것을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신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할 거, 부르짖어라. 예, 부르짖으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부르짖는 것은 딴 것이 안 보이고 오직 기도에만 이렇게 집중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이렇게 집중하는 것이 부르짖는 기도라고 그랬습니다. 예, 이 기도를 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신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먼저 이거는 할 것이고 먼저 알 것. 예. 뭐 알 것은 하나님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예. 첫 번째로 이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는 약속을 주셨다. 그래서 낙심하거나 함부로 이렇게 말 판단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가 이 성을 치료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우리에게 있는 모든 부분들을 치료하신다는 약속을 주셨고 또 포로에서 돌아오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우리가 무엇에 포로에 되어 있는지를 보고 거기에 부르짖는 기도를 하면은 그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겠다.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성읍이 기쁜 찬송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먼저 그 다음 세 번째로 먼저 확신할 것. 예, 먼저 확신할 것은 예. 우리 그 사람은 우리를 망하기를 원하고 사단은 저주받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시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주신 약속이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라는 말씀이고, 마지막으로 준 약속이 증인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운명을 바꾸는 증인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선포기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예.